안녕하세요. 열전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hape factor를 이용하여 열이 어떻게 전도되는지에 대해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목엔 Conduction Shape Factor라 적혀 있지만 일반적으로 Shape Factor라 부르니 저도 그냥 Shape Factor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1차원 전도는 열 저항을 이용하여 표현하였는데 2차원 전도는 열 저항보다는 Shape Factor를 이용하여 표현하는 것은 열의 흐름을 2차원적으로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열 저항에서 온도 T1에서 T2로 에너지가 전달될 때 열 전달 방정식은 식 1과 같이 정리된다고 하였습니다. 이제 물체의 형상이 위와 같을 때 1번 위치에서 2번 위치로 에너지가 전달된다면 이때 에너지 전달은 1차원 열 저항을 이용하여 설명하기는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1번 위치에서 2번 위치로 전달되는 에너지는 위와 같이 Shape Factor S와 두 위치에서 온도 차이를 이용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열 저항과 유사한 형태로 변형하면 식 2와 같이 기술할 수 있습니다. 열 저항에서의 R은 열 전도도와 열 전달 면적으로 구성되지만 형상계수의 R은 형상계수 S와 열 전도도로 구성됩니다. 식 1과 식 2의 유사성을 볼 수 있습니다. Shape Factor S의 R은 Two-Dimensional Conduction Resistance라 부르는데 이 저항 R만 구하면 1차원 전도에서 사용된 열 저항과 동일한 방법으로 에너지 전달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표 4.1에 다양한 형상에 대한 Shape Factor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체적이 아주 큰 물체 내부에 균일한 온도를 가진 구에서 두 표면이 다른 온도를 가질 때 Shape Factor S는 위와 같이 표현되며, 두 번째 경우는 구가 아닌 실린더가 물체 내부에 있을 때 이때의 Shape Factor는 실린더의 위치에 따라 위와 같이 두 경우로 구분됩니다. 마지막 경우는 균일한 온도를 가진 표면 위에 온도 T1을 가진 한 변의 폭이 D이고 높이가 D인 정사각형 박스가 놓여져 있을 때 이때의 Shape Factor는 위와 같습니다.
Shape factor를 이용하여 열 전달을 구하기 전 shape factor를 이용한 에너지 전달이 제대로 구해졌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다고 하여 사용하기에는 우리는 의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의심을 해야겠죠. 다행히 일곱 번째 경우는 두 실린더에서 하나의 실린더가 중심을 벗어난 형상이 있습니다. 이때 shape factor는 위와 같이 정리됩니다. 이 경우에서 내부에 위치한 작은 실린더를 큰 실린더 중심으로 옮기면 두 실린더의 중심이 동일하므로 기존 shape factor에서 중심축 거리 Z를 지우면 같은 중심에 위치한 두 실린더의 shape factor는 오른쪽에 정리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형상 어디서 많이 본 느낌 들지 않으세요? 1차원 전도에서 원통의 열저항을 구할 때 오른쪽에 보이는 형상과 동일한 형상에서의 열저항을 구하였습니다. Shape factor에서 저항을 구하여 두 저항이 동일하다면 shape factor를 이용하여 에너지 전달을 구하는 방법을 어느 정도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Shape factor에서의 저항과 열 저항이 같으면 위 빨간 줄이 그어져 있는 두 항이 같다면 성립됩니다. Inverse hyper cosine은 다음과 같이 자연로그로 표현되니 이를 이용하여 식을 정리하면 최종적으로 두 항이 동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원통에서는 1차원 열저항 또는 shape factor 어느 방법을 사용하여 에너지 전달을 구하여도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2차원, 3차원으로 복잡한 형상을 가진 물체에서의 에너지 전달은 1차원적으로 구하기 어려우니 shape factor를 이용하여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2차원 열 전도에서 shape factor를 이용하여 에너지 전달을 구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